오늘의 컨텐츠는 바가지 논란이 있었던 장소를 저희가 좀 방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기는 그 한때 외국인들한테 바가지 논란이 굉장히 심했던 그 명동 거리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여기서 한번 그런 음식들도 좀 사 먹어보고 물가들을 한번 체험을 해보자고. 동남아 이런 여행 가면 우리한테도 바가지를 씌우잖아. 그래서 항상 깎고 시작하잖아. 우리도 외국인들도 명동에 오면은 항상 깎고 시작하라는 그런 말이 되게 있더라고. 비도 오고 저녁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잖아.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외국인이 반절 이상이야. 딱 봐도 외국인들이 엄청 많아.
아니, 핫도그가 얼마예요? 핫도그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5,000원이요.
계좌이체 돼요?
네, 돼요. 일단 핫도그를 샀는데 핫도그가 5,000원이었단 말이야, 가격이. 솔직히 5,000원에 비하면은 크기가 그렇게 막 큰 편이 아니야. 딱 봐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 핫도그가.
나 맛은 그냥 일반 평소에 핫도그랑 좀 똑같은 것 같아. 근데 나 솔직히 5,000원에 좀 놀래긴 했어. 그러니까 물론 여기가 다 비쌀 수는 있는데 재료값이나 이런 걸 떠나서. 근데 일단 7,000원짜리도 있고 우리가 메뉴판을 보니까 핫도그 5,000원 이하로 떨어진 건 없더라고. 그리고 보면은 우리 옆에 외국인 분들도 살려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 그만큼 여기에 주요 고객층은 다 외국인이었던 것 같아. 근데 여기만 지금 봐도 절반 이상이 지금 다 외국인이야.
그러니까 우리 딱 처음에 가게 들어갔을 때 외국인으로 생각하고 외국말로 인사해 주셨잖아.
심지어 중국어로 얘기를 하시더라고. 야, 중국인인 줄 알고.
근데 일단 우리가 잠깐 돌아다닌 바로는 가격들이 대체로 진짜 비싸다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어. 딸기맛 2개 주시겠어요?
맛있긴 하겠다 이거.
그러니까 처음 먹어봐 나 이거.
2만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2만 원이면 진짜 비싸긴 하다. 아,
2만 원이면 국밥 한 그릇씩이야.
그러니까 거의 밥값이야.
이게 아까 보니까 뭐 하겐다즈라서 비싼 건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알아보니까 저기 망원동에도 이 마시멜로 아이스크림이 있단 말이야. 거기는 가격대가 작년 블로그 기준으로 4,000원인가 4,500원이었는데 거의 2배 이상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대. 외국인들이 명동에 와가지고 이것저것 사고 다시 귀국을 할 거 아니야, 본인들 나라에. 그러나서 이제 후회한대. 명동의 이런 바가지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런 인식이 되게 안 좋아지는 거지.
사장님, 가격 다 똑같아요? 이거 얼마예요?
7,000원이요.
딸기는 얼마예요?
이게 6,000원이에요.
아, 이렇게 있구나. 저건 뭐예요? 10,000원짜리는? 아, 이게 10,000원짜리. 딸기 2개 주세요.
주스로요?
네, 주스로요. 계좌이체해도 돼요? 한 16,000원이에요.
6,000원, 12,000원.
12,000원?
예, 예.
아, 예, 8,000원인 줄 알았어요.
아니, 아직 안 못 줬어요, 아직.
예, 예전 거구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기 가격표에는 한 잔에 8,000원이라고 적혀있지만 말씀하시는 게 아직 가격표 수정을 못했다 해가지고 한 잔에 6,000원이라고 하시더라고. 근데 맛은 솔직히 이런 말 좀 하면 그렇지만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생과일 주스 중에 제일 당이 없어. 달지가 않아.
그냥 신딸기를 간 듯한 느낌? 완전 생과일 주스이긴 해. 우리가 입맛이 달라서 뭐 확정은 지을 순 없지만 우리한테는 입맛이 좀 안 맞는 것 같아. 6,000원, 6,000원, 두 잔에 12,000원 치고는. 그리고 저기 8,000원이라고 써져 있었는데 예전 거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한국인인 걸 아시고 일부러 6,000원이라고 하시는 건 아닐까라는 좀 의문이 있거든. 8,000원 그리고 10,000원도 적어져 있었고 6,000원보다 훨씬 위에 가격이더라고. 근데 우리한테만 혹시 6,000원을 받는 건 아닐까, 한국인이기 때문에. 난 그 생각을 조금 해봤어.
맞아. 근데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처음에 저분도 좀 말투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것 같긴 좀 말투가 좀 어눌하시더라고. 근데 우리가 한국말 하니까 좀 당황하시는 것도 있었고 저 메뉴 가격을 바꾼다는 걸 깜빡하셨는 걸 계속 말씀하시는 게 우리가 갔으면 그래도 바꿔야 되는데 아직도 그대로 두고 계신 거 보면은 그 가능성이 있지.
자, 이렇게 첫 번째 명동에 한번 돌아다녀 봤는데 우리가 도착하자마자 일단 외국인 분들도 많은 것도 그랬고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왔다 갔다 한 3번 정도 했잖아. 쭉 돌아다녀 보면서 가격을 보니까 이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우리 한국인이 생각하기에는 비싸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물론 외국인의 시점에 봤을 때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인이 봤을 때는 아 진짜 이 가격에 이걸 먹는다고? 싶었거든. 우리가 지금 생과일 주스 2개에다가 핫도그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이렇게 먹었잖아. 그렇게 했을 때 거의 37,000원? 거의 4만원 돈이 나왔어. 그렇게만 먹었는데도 4만원 돈이 나왔다는 거는 진짜 굉장히 비싸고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는 차라리 이 돈으로 맛있는 밥 한 끼를 먹는 게 더 낫겠다 싶기도 하더라고. 물론 간식 여기서 먹는 재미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냥 비쌌어. 어떤 가게를 보니까 가격표가 5,000원에서 10,000원, 5,000원 물결 10,000원 이렇게만 돼 있더라고. 뭐가 얼마고 뭐가 얼마고 이런 게 안 적어져 있어. 이거를 봤을 때 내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가격표를 이렇게 명시해 놓고 누군가 손님이 왔을 때 외국인이면은 가격을 좀 높게 부르고 한국인이면 가격을 좀 맞게 부르거나 낮게 부르고 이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근데 그걸 좀 의심해 볼 만하다. 왜냐면 여기가 몇 년 전에 명동의 바가지 상황이 조금 심각했었잖아. 물론 지금 많이 고쳐졌다고 하고 단속도 한다는데 근데 아직까지는 좀 비싸다는 느낌을 많이 들었어.
음식들도 보면 가게별로 똑같은 음식이지만 가격이 다른 게 있었어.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도 맛은 있으면 솔직히 기분 좋게 사 먹을 만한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 평소에 카드 많이 써? 요즘엔 카드도 현금 캐시백을 최대 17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
진짜?
똑같이 카드 쓰는데 이왕이면 현금 받으면서 쓰는 게 좋잖아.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1분이면 신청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해. 게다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고 손해거든.
맞아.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까지 최대 128만원을 설치 당일에 약정 끝날 때마다 현금을 꼬박꼬박 받을 수가 있잖아.
그치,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라서 당연히 챙겨야 돼.
아정당이 정말 좋은 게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도 받을 수 있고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120%까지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있어.
대박이다. 아정당이 이사 청소로도 유명하잖아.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 이사도 가능하대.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우리가 두 번째로 온 곳은 광장시장인데 이 광장시장이 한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진짜 바가지로 유명했거든. 뭐 떡볶이를 시켰는데 떡볶이 뭐 몇 개 나왔는데 몇천 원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바가지가 굉장히 심했었단 말이야. 지금 현 상황 광장시장의 물가는 어떤지 우리가 보기 위해서 여기를 왔는데 여기가 아직까지는 몇 개월 전 다른 영상 보니까 금액이 너무 비싸다 뭐 이런 말이 나온 영상도 있었단 말이야. 근데 솔직히 비쌀 것 같아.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 중에 하나잖아 여기가.
여기 먹거리가 엄청 많네. 들어오니까 빈대떡집부터 한번 가서 빈대떡부터 한번 먹어보자. 하나하나 이것저것 좀 먹어보면서 한번 우리가 느껴보자고.
사장님 자리 있나요?
두 분이에요?
네.
네, 여기 메뉴 선택하시고 저기가 앉으면 돼요. 뭐 드실래요?
네. 고기 하나, 녹두 하나 먹을까?
15,000원 선불입니다.
사장님 떡볶이도 하나 주시겠어요?
떡볶이가 5,000원이고 고기전이 10,000원이야. 맛은 있어. 떡볶이 양이 좀 많아졌다. 아까 가격표를 보니까 가격표가 많이 수정이 돼 있더라고. 근데 약간의 예전에 그 바가지 그거를 의식하신 것 같아. 떡볶이랑 고기 빈대떡은 되게 양이 그래도 내 생각에는 그냥 이 가격 그대로 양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 원래 가격이라고 해야 되나? 5,000원이 이 정도면은 딱 적당한 거 아닌가? 떡볶이도 맛은 있고.
기본 녹두 빈대떡도 나왔는데 이렇게 4조각에 5,000원이야. 녹두 빈대떡, 고기 빈대떡, 떡볶이까지 해서 총 2만 원 나온 거잖아.
이 정도면 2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
그때 이후로 가격이나 양이 좀 조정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 많아. 계속 돌아다니고 있거든.
5,000원짜리 하나 시키면은 딱 두 명이서 먹어도 되겠는데?
모듬전 중 하나랑 콜라 하나만 주세요.
여기 광장시장은 우리나라 사람 반, 외국인 반이라고 하더라고.
맛있겠다. 이게 15,000원.
그때보다 양이 좀 많아지긴 했다, 확실히. 왜냐면 그때는 이렇게 담아도 바닥이 보였었거든.
진짜 딱 여기가 원래는 몇 조각만 나왔었는데 양이 좀 많아진 것 같긴 해.
그때 그분이 여기를 사셨을 때 15,000원인데 거의 한 조각에 1,000원 단위꼴로 한 열 몇 조각 들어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양이 엄청 많아졌어.
우리의 판단일 수도 있고 오시는 분들에 따라서 또 판단이 달라질 것 같아.
또 이것저것 찾아보면 아직도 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괜찮아졌다는 사람도 있으니까. 왜냐면 우리가 그 논란이었을 때 와서 직접 먹어본 게 아니라서 확실한 차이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뭐 기사나 뭐 뉴스 이런 거 유튜브 찾아봤을 때보다는 양이 확실히 좀 많아졌다.
새우튀김도 해요? 새우튀김은 얼마예요? 이게 얼마예요? 10,000원. 6개 10,000원. 감사합니다.
그럼 이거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딸기맛 있나요? 초코 2개 주시겠어요?
얼마예요?
하나에 6,000원이요? 그때 우리 명동에서는 10,000원이었는데 여기 6,000원이네. 거의 두 배 가격 아니야?
그때 저희 이거 명동에서 먹었을 때도 10,000원이었는데 여기 싸네요.
네.
네.
하겐다즈라고 해서 뭐 10,000원에 팔더라고요, 하나에. 아, 그래요?
명동이니까 그랬나? 여긴 싸네.
솔직히 일반인들은 하겐다즈인지 모르잖아, 잘.
여기는 6,000원인데 또 명동은 우리가 저번에 갔을 때 10,000원이었잖아.
사장님 말씀하시는 게 우리가 여쭤보니까 아마 명동이라 그렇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 게 확실히 명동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
4,000원이 차이나? 심지어 크기는 똑같아.
맛도 별 차이는 없어. 맛은 다르지만.
만약에 외국인 입장에선 진짜 이게 거기서 10,000원이면 사 먹을 수밖에 없는 게, 만약에 이걸 먹고 싶은데 명동에밖에 없어. 그러면 명동에서 사 먹을 수밖에 없잖아.
근데 찾아보니까 그런 게 있다. 아까 분식 파는 데 이런 데 있었잖아. 그런데 가면 외국인이면 양을 좀 덜 주고 약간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 명동에서 가격표 애매하게 적어놓고 예상을 했었잖아. 근데 여기도 그런 게 있대. 양을 좀 적게 준다든지 이런 게 있대.
그리고 확실히 우리가 카메라를 드니까 사장님들께서 카메라 의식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는 이건 진짜 모르는 거지. 아직까지는 이런 데서 좀 바가지 씌운 데가 좀 있지 않나, 우리의 생각이야. 돌아다녀 봤지만 이 가격 차이만 봐도 그래.
이건 좀 솔직히 심하다. 자, 이렇게 해서 한때 바가지 논란이었던 명동 거리와 광장시장을 다녀와 봤습니다.
돌아다녔을 때는 그러니까 예전에 바가지 논란이 있었던 그런 영상들처럼 그렇게 뭐 심각한 상황은 아니었어. 근데 한두 정도는 아, 가격이 조금 비싸다. 그리고 아까 전에 먹었던 것만 해도 차이가 있었잖아. 똑같은 음식인데 명동이랑 또 광장시장 6,000원, 10,000원 뭐 이렇게 차이가 있어서 놀랬는데, 확실히 좀 외국인들이 그런 데에서 사 먹었을 때는 조금 더 덤탱이를 맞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어. 조금 심각하구나 이런 걸 살짝 느꼈지.
그리고 일단 명동 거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외국인이 우리가 가서 7, 80% 이상인데 그 외국인들이 거기서 사 먹었을 때 다 그렇게 바가지 씌인 가격에 사 먹는다라는 거 아니야. 그런 거에 대해서 뭔가 우리도 외국 가서 그런 바가지가 씌었을 때 좀 기분이 굉장히 안 좋잖아. 그래서 뭔가 조금 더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고, 광장시장은 우리가 진짜 그 전집을 가서 먹어봤는데 그때보다는 확실히 양이 좀 많아지긴 했어. 맛은 좀 솔직히 모르겠어. 왜냐면 그 아까도 말했듯이 그게 미리 붙여놓은 거를 다시 붙여서 이렇게 주는 거기 때문에 맛은 솔직히 그렇게 맛있지가 않았고, 빈대떡 먹을 때 옆에 앉아 계셨던 아저씨분들이 얘기하시는 거 살짝 들어봤는데 그분들도 여기가 바가지 논란이 있었어가지고 한때 진짜 손님이 완전 끊겼다라는 얘기를 하셨거든. 지금은 또 바글바글한 거 보니까 좀 개선이 된 것 같긴 한데 그런 좀 사소한 거에서 뭔가 좀 개선이 더 됐으면은 아마 더 많은 손님들이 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가 맞고 뭐 틀린지는 아마 보시는 분들이 아마 판단하면 될 것 같아. 양적으로는. 혹시나 저희가 여기 광장시장 그리고 명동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축제라든지 어떤 시장 그런 데서 바가지인 것 같다라고 느끼셨던 곳, 그런 곳을 좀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